중간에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 하더라도 자기가 받고 싶은 선물 못 받았다가 결국에는 선물을 얻게 되었으니까 부정적인 감정에서 긍정적인 감정으로 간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겠죠. 그죠? 어. 갑자기 저도 크리스마스 때라든지 아니면 뭐 갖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부모님이 잘 안 사주실 때라든지 그런 어렸을 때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선생님 되게 자전거 되게 갖고 싶었었거든. 초등학교 때. 나중에 이제 중학생 되어서는 자전거 탈 일이 거의 없었지만 초등학생 때 그 때는 정말 자전, 자전거가 되게 유행이었어. 우리 동네에서. 근데 아버지 어머니가 절대 안 사주셨거든. 뭐 이제 말씀으로는 위험하다, 뭐 또 다친 애들 얘기도 하시면서 했지만 뭐 여러 가지 뭐 이유 중에 하나로는 그 자전거를 놓을 만한 어떤 장소도 우리 집에 마땅치 않았었고, 그리고 자전거도 보기보단 꽤 비싸잖아요. 좋은 거는. 그죠? 그런 것도 좀 약간 작용하지 않았을까. 근데 막 그 사정도 모르고 막 사달라고 막 조르면서 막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이 대목 재밌는 것 같은데 위에서 세 번째 줄 맨 오른쪽 보세요. S O B, sob이란 단어가 흐느끼는 거예요. 그는 흐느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무슨 왜 headache 하면 두통이잖아. Ache란 단어가 통증이라는 뜻이 있는데 명, 동사일 때는 아파하는 거겠잖아. He ached all over. 그는 몸 전체로 아파했습니다. 괴로워했습니다. With the strongest feeling of injustice he had ever felt. 여기 한번 injustice란 단어 알려주고 싶어서 내가 지금 얘기한 건데 injustice가 뭐야? 어, 그렇지. justice가 정의니까 injustice 하면은 정의롭지 못함. 가끔 우리 이런 경우 있잖아. 아, 이건 공정하지 못해요. 이건 불공평해요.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지금. 이거야, 지금. 자기가 여태껏 느꼈었던 가장 강력한 정의롭지 못함의 느낌을 가지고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다는 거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봐봐. Was rude. <laughs> 미안해. 내가 일부러 지금 심한 말 쓴 거야. 왜? 내 어렸을 때 내가 떠올라서. 무례했습니다. 아빠가 뭐 해도 됐어요! 아빠랑 얘기 안 해. 그리고 angry. 화가 났어요. 자신의 누이들에게. 어, 뭐 누이들은 받았나 보지, 선물을. 자기는 못 받고. 그죠? 어. 여러분 제 연기가 좀 너무 좀 옛날 칠십 년대식이죠?
Old하죠? 아, 클래식하네요. <laughs> 재현아, 너 너무 단어가 수준이 너무 멋있다. 나는 그냥 old라고 했는데 너는 클래식하다. 갑자기 내가 클래식 정말 좀 고전 기품이 있어 보이고 어, 너 정말 단어 구사력이 너무 장난 아니구나.